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팔 일차입니다. 여기는 사근진 해수욕장이고 오늘 강릉에서 양양으로 아마 넘어갈 듯 합니다. 하, 저기 불빛 나는 게 다 어선 같은데 하, 진짜 많네. 저도 저 어선들처럼 부지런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여긴 왜 나 따라와? 어, 어, 완전히 꽃길이네. 여기도 뭐 촬영했나 보네.
일 가면 경포 가요?
아, 네, 이쪽으로 계속 쭉 가시면은 경포 나와요.
유튜브 하신다고요?
아하, 아닙니다.
거기서 걸어오신 거예요?
네?
거기서 걸어오신 거예요?
저는 부산에서부터 왔어요.
부산에서. 저 얼마나 가야 돼요?
네. 아, 여기서요? 아, 경포는 좀 걸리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으셔야 하는데.
한 시간 반?
네, 좀 걸려요.
아니, 아침 시간이니까 안 더우니까 한번 걸어보려고.
아, 네. 근데 길이 좋아가지고 걷기 좋아요.
고마워요.
고생하십시오.
문이 열렸습니다.
품이 없는지 확인 부탁드려요.
어, 되긴 되나 보다. 나가지. 어, 럭키 하나 남았다잉.
상품이 추가되었어요.
어, 아메리카노 결제하지. 그다음 더 나오네.
상품이 추가되었어요.
아닌데, 구백 원인데. 이게 어떻게 결제하는 거지? 아, 여기 있네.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행사 상품입니다.
읽었나 보다. 와, 어렵네, 이거. 이렇게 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지. 가방 뜯고 가야겠다. 어, 엄청 크다. 오늘의 아침입니다. 커피와 빵. 음. 어, 이 커피는 좀 괜찮은데? 진짜 같은데? 음. 어우, 찬 거 먹어서 그런가? 너무 추운데? 어우. 아무리 추워도 아는 포기 못하지?
여기는 사천진 해변입니다. 스탬프가 저기 있네요. 사십 코스 도착! 사십 코스 도착. 사십일 코스는 주문진 해수욕장입니다. 오늘 뭐 얼마나 걸을지는 안 정했는데 일단 양양은 넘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한 시간 정도 걸었나? 얼마 안 걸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사십일 코스 주문진 해수욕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도 뭐 드라마를 찍은 남자친구 촬영지 하평 해수욕장. 어, 강원기 어학교. 강원기라는 분이 예, 여기서 글을 가르치는 듯 합니다. 강원기 어학교. 오, 좋은데? 주문진 방향. 주문이요! 도전, 가능성을 믿는 순간 꿈은 시작되었습니다. 좋은 글이네. 일진보다 무서운 건? 영진. 여기는 영진 해수욕장입니다. 영진 바다 좋네. 일 점 사 킬로미터 가면 도깨비 촬영지가 있답니다. 꾸준함이야말로 재능이다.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뭐든지 꾸준히 해야 뭔가가 이루어지는데 그 꾸준히 하는 게 힘들어서 포기를 하거든요. 잘은 못해도 꾸준하게 살자. 아, 여기가 도깨비 촬영지인 것 같습니다. 도깨비 드라마는 안 봤는데 어떤 드라마인지는 알아요. 도깨비 나오고 막 저승사자 나오고, 그리고 그 노래 It's Beautiful Life 그 노래 알고, 또 그 유튜브에서 그 짧게 보는 걸로 봤는데 어떤 아저씨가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공유가 딱 맞은편에 앉으면서 막 계속 쳐다봐요. 막 이 아련한 눈빛으로. 근데 아저씨는 뭐 이, 이 새끼 왜 쳐다보지 이러면서 막 뻘쭘해하고 있는데 갑자기 길이 어긋났을 게야. 내가 죽어서 죽, 뭐, 뭐라 했다? 죽어서라 했나? 어쨌든 길이 어긋났다면서 막 뭐라 뭐라 하거든요. 그러고 이제 면접에 딱 붙어요. 면접에 붙으면서 이제 차랑 집이랑 막 다 주니까 저한테 왜 주세요 하니까 면접을 너무 잘 봐서요 라고 하면서 이제 집이랑 차를 줍니다. 그거 보면서 아, 이런 드라마구나 했습니다. 여기서 드라마 한번 찍었다고 이제 막 주문진이 도깨비 시장도 막 생기고 드라마가 좋긴 좋다. 함안에는 드라마 찍으러 안 오나?
야, 저기 낚시하는 사람들 많네. 저기 뭐 포인트인가 보네. 뭐야, 도깨비 촬영지가 또 있어? 오백팔십 미터 앞에 도깨비 촬영지. 이 정도면 도깨비가 주문진 출신이 아닐까라는 의심이 좀 듭니다. 이야, 수산시장. 고래를 잡아서 올려놨네. 얘는 복어인가? 아, 여기가 주문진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기네. 오, 여기 물 진짜 맑은데? 소돌항 아들바위 공원. 오, 여기가 더글로리 촬영지라고 합니다. 문동은과 주여정 소돌항 끝자락에서 빨간 등대. 아, 지나오면서 본 빨간 등대가 거긴가 보네. 더글로리를 안 보긴 했지만 대충 어떤 내용인지는 압니다. 학폭 가해자들한테 복수하는 그런 내용이잖아요. 이런 대사가 유명하죠. 멋지다 연진아. 이게 복수를 성공해서 멋지다고 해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멋지다고 해주는 거 봤습니다. 시설물 정밀안전점검 결과 D등급 미흡 임시 통제를 한답니다. 이것마저도 지금 코끼리 바위랑 소바위라고 합니다. 쟤는 코끼리 같은데 별로 소 같지가 않은데 소가 넘어갔네. 민속 봐라. 여기는 소돌 해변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사십일 코스 주문진 해변이 나옵니다. 가보자 가보자. 사십일 코스 도착. 여기가 주문진 해변입니다. 아, 일단 좀 쉬어야겠다. 한 번도 안 쉬었어. 하, 지금 좀 비상인 게 물이 없어요. 그래서 물을 사려고 좀 주변에 찾아봤는데 한참 동안 편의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없이 한참 걷거나 둘 중 하나인데 일단 돌아가는 건 못할 것 같고 다음 코스 길이랑 편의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쉬면서 알아보다가 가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 아, 이런 건 검색해도 안 나오구만. 그래서 물 충전 좀 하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사십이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이곳은 방탄소년단 앨범 재킷 촬영 장소입니다. 오, 멋있는데? 방탄소년단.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비티에스랑 저랑 인연이 좀 있어요. 저번에 어디였지? 어디 지나가다가 그때도 뮤비 촬영지였는데. 아, 근데 알고 보니까 정국이랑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구십칠 년생. 아, 정국, 아니 동갑이더라고. 아, 와, 동갑이더라고. 정국 노래자랑. 여기서부터는 강원도 양양입니다. 하던 거 해야죠. 강릉 안녕. 양양이 헌팅의 성지로 유명하던데 아직도 그런가? 근데 제 생각에는 헌팅의 성지 이런 건 없습니다. 양양에서 헌팅을 해서 되는 사람들은 다른 데 가서 헌팅을 해도 되는 사람들이에요. 뭐 다른 데서 헌팅이 안 되던 사람이 양양 온다고 해서 갑자기 헌팅이 잘 되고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헌팅에 매번 실패하다가 양양에 와서 성공을 했다 이러면은 진짜 양양에 뭐가 있는 거지. 아, 일단 그 핫하다던 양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원포리 해수욕장입니다. 이번에 다음에 맛있는 음식 맛있을 것 같은데. 혹시 가정식 백반은 뭐가 나오는데? 어, 맛있는 식당 인정. 맛있었습니다. 남자는 돈가스, 제육 이 두 개만 있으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맨날 먹을 수 있어. 커피 파는 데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사십이 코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커피다. 바쁘신가 보네. 보니까 사장님이 중국집이랑 커피를 같이 만드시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밥 기운이 남아있으니까 좀 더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커피, 커피, 커피 많네. 내가 아무리 커피에 미쳤지만 사천오백 원 테이크아웃 좀 흔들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그럼 왜 흔들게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는 남해 삼리 해수욕장입니다. 서핑을 많이 하네요. 파도가 좀 멋있긴 하네. 커피 좀 싼 데 없나? 한 삼천 원만 돼도 먹는데 나 같은 그지한테는 사천오백 원 너무 비싼데. 아, 시외도 그 지에스처럼 원두 같은 거 파나? 씨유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씨유는 저 뒤에 있네. 아, 저까지 가. 귀찮다.
인구해변, 송해교. 여기는 인구해수욕장입니다. 근데 비수기여서 인구가 별로 없네. 여기는 죽도 해수욕장입니다. 죽도 하니까 어릴 때 죽도로 맞았던 거 생각나네. 아니, 죽도록 맞았다는 게 아니라 죽도로 맞았다. 태권도 다니면 다 그렇게 혼나잖아요. 어릴 때 살짝 혼났던 거 생각나네. 사십이 코스에 왔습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함이 좀 다르네. 어, 어, 뭐야. 잡고 있어야 하네. 다음은 하조대 해변으로 갑니다. 아, 이제 물도 없고 발도 아프기도 해서 주변에 쉴 데 있으면 쉬었다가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지에스 저기 뭔가 시원해 보이네. 지에스 잠깐 휴식. 아, 오늘도 날씨가 진짜 미쳤다. 예전에는 이제 시월 되면은 추워가지고 긴팔 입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진짜 날씨 미쳤네. 진짜 왜 이렇게 덥냐. 위험, 그 오르막. 와우. 삼팔선 휴게소? 삼팔선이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삼팔선인가 보네. 지금 한 이쯤인가 보네. 살면서 삼팔선이 지나가 보네. 삼팔선 휴게소. 아, 만세고개 삼일 만세운동 유적비라고 합니다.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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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삼창 한번 시원하게 때려주고, 저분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이렇게 편하고 좋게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런 거 보면은 저는 그냥 못 지나칩니다.
어, 여기도 해군이 있네. 네이비. 음. 음, 여기는 처음 보는데. 은하수교. 오. 아, 이거는 흔들거리는 게 아니네. 오, 흔들린다. 가운데 오니까 흔들리네. 오. 아, 근데 얘는 뭔가 엄청 튼튼해서 별로 겁이 안 나. 얘랑 거는 겁 안 내지, 나는. 그리고 여기 빠져봤자 뭐 별로 높지도 않고. 하, 사십삼 코스 도착. 도착. 일단 오늘 목표는 사십사 코스 수산항까지 가는 겁니다. 그럼 오늘 다섯 코스를 한 번에 끝내는 거죠. 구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해파랑 쉼터가 있다고 하는데 구 킬로미터면 한참 걸어야 하잖아. 주변에서 좀 쉬다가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하조대 해변. 아, 좋네. 이거 신발 원래, 원래 이랬나? 터진 건가? 이건 뭐지? 아니, 근데 원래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얘도 점점 벌려, 벌어지고 있네. 산지 이십 일도 안 됐는데 벌써 이러면은 어쩐지 뒤꿈치가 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십팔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하조베이, 푸켓 마야베이 그런 거. 중강정 해수욕장. 뭐야, 왜 이렇게 차가 많아? 왜 하플이야? 와, 이 마을은 여운이 좀 남겠는데. 여운포리. 아, 양양공항. 아, 양양에도 공항이 있어? 아, 저기 저 언덕 넘으면은 공항인가 보다. 뭐 철조망 같은 거 해놨네. 다리야, 다리가 터질 것 같아. 아, 여기는 동호해변입니다. 아, 다리 아파서 좀 쉬고 싶은데 해 지기 전에 도착하려면은 그냥 천천히라도 걸어서 계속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쉬어도 발이 낫진 않아요. 쉬고 걸으면은 초반에 더 아파요, 솔직히. 그래서 걸은 속도를 좀 낮추고 천천히라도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가보자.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많이 걸으면서 후회되는 게 막 이십 몇 킬로씩 걸었던 그때 조금씩만 더 걸었다면 지금 이런 개고생은 안 하고 있겠지. 하, 일단 첫날에 너무 안 걸었고, 아, 초반에 그냥 너무 안 걸었어. 사십 킬로미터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씩은 다 걸었어야 했는데. 하, 어, 수산호. 아, 사십사 코스. 아, 너무 힘들다. 아, 진짜. 사십사 코스 도착. 아, 일단 오늘은 진짜 무조건 끝. 아, 저기 쉼터 문 닫았나? 아, 네.
받았거든요. 다섯 시까지.
아,
저도 가다가 보고 혹시 돌아가실 그러실까 봐.
아,
저희가 이게 다 카페라서.
아, 네네네. 그냥, 그냥 뭐, 어떤지 그냥 한번 보려고 했던 거예요. 네, 괜찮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여기, 여기는 그냥 잠깐 앉아서 쉬어도 되죠. 아, 이게 카페랑 같이 운영하는 거군요. 아, 진짜 죽겠다. 해도 지네, 이제. 아. 아, 오늘 목표는 여기까지인데 숙소를 찾아야 해요. 아, 일단 주변 숙소 중에 제일 싼 게 십만 원. 아, 근데 십만 원은 좀 아닌데. 아, 팔만 얼마까지는 썼는데 그때도 진짜 비상 상황이어서 예약을 하고 한 숙소가 장사를 안 한다 해가지고 그런 비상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팔만 얼마짜리 했던 건데, 아, 이거는, 아, 저기 넘어가면은 이제 삼만 원짜리 하고 막 많네. 이게 얼마 걸리려나 이거. 아, 육 킬로미터를 걸어야 해. 한 시간 사십 분? 아, 좀 아닌데. 지금 한 시간 사십 분이면 일곱 시인데. 아, 난 미치겠네 진짜. 아, 진짜 어떡하지. 결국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숙소를 잡았습니다. 아, 뭐 해 지고도 걸으면 되지 뭐. 차이가 너무 컸어. 저긴 삼만 원이고 여긴 십만 원. 그냥 어느 정도 비슷비슷했으면 그냥 여기서 잡았을 텐데 차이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돈 없으면 몸이 고생하는 거지 뭐. 하, 여기도 솔비치가 있네. 어디서 봤더라 솔비치? 양양? 양, 어, 여기가 양양이잖아. 기억이 안 난다. 해 뜨기 전부터 걸어서 해 질 때까지 걷네.
양양 남대천. 아, 해가 다 졌다. 그래도 이렇게 길이 잘 돼 있어서 다행이에요. 막 도로를 걷는 게 아니라 도보로 걸을 수 있게 따로 길이 돼 있어서, 만약에 도보 없었으면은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위험하기도 하고. 아마도 불빛 반짝반짝하는 저기가 오늘의 숙소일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시원해서 걷기 좋네. 저기 저런 불빛들을 보면은 포항 걸을 때가 생각이 나요. 포항 걸을 때 호미곶에서 꺾어서 이제 올 때 그쯤 숙소에서 한번 머문 적이 있는데, 거기서 바라보면은 우리나라 동해라인 지역들이 이렇게 능선처럼 보여요. 그때 밤에 거기 이제 불빛들이 켜지니까 반짝반짝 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이뻤는데 그거 보면서 하, 나는 언제쯤 저기에 도달을 할까 생각하면서 잠이 들었는데, 근데 지금 양양을 걷고 내일은 속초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이제 목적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부상당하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숙소에 거의 다 와가는데 가기 전에 저녁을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주변에 제가 두 번 도전했는데 두 번 다 실패한 해장국집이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 도전 갑니다. 진짜 꼭 한번 먹고 끝낸다 이거는. 한 명인데 식사 가능한가요?
몸이 더 아유, 아유, 뭐 먹고 그래. 그 먹는데 많이 먹어. 나 아버지는 아, 그래, 안 했네. 나, 왜냐면 그때 염증 생겼어, 거기가. 상처가 났어. 아, 그래? 이렇게 먹어. 아, 그죠.
오늘의 숙소 저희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 예약하고 왔거든요.
아, 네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대청봉 갔다 오세요?
네?
대청봉?
아니요, 저 지금 부산에서부터 걸어왔어요.
와, 진짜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뭐, 뭐 무슨 걸 얻기 위해서 그러신 거나요?
아, 네, 그쵸. 삶의 방향을 찾고 싶어서 조금.
아, 네, 화이팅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또 view도 좋네. 아, 오늘 몇 걸음 걸었냐. 아, 미쳤다. 거의 칠만 걸음 걸었네. 와, 오늘은 예상보다 훨씬 많이 걸었어요. 제 의지로 걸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렇게 예상외로 많이 걸어서 목적지에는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 하, 일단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일찍 출발을 해야 하니까 오늘 씻고 이제 쉬는 걸로. 십팔 일차 끝!